몇 개요 이게? 몇 개나 이게? 스프?
열 개.
절반만이야. 팔팔 넣어버려.
오, 새우가 다 뜨네, 또.
안녕하십니까. 먹두리 채널 백성화입니다.
둘째 백성철입니다.
셋째 백성열입니다.
자, 오늘은 라면을 형제들끼리 열다섯 봉을 한번 삶아 보았습니다. 맛있게 먹고 맛있는 모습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엄청 뜨거워, 뜨거울 것 같아. 불 꺼냐?
응.
어, 할보리다.
음.
새우 냄새가 많이 나네.
야, 새우 냄새도 많이 나고 맛은 국물은 끝내주게 생겼다.
아니, 새우를 어디서 잡아갖고 왔어?
어항에서, 우리 어항에서 잡았잖아.
참. 바쁜데 농사지기도 바쁘고.
김치? 진짜 맛있게 생겼네. 아따, 엄마가 자식들 먹으라고 김치하고 파김치에다 깨 한 마리씩은 뿌려줬네.
불 완전히 껐냐?
응.
이거 가운데 끓고 있잖아.
껐어, 열기 때문에. 비 오는데 국수 대신 라면 먹네.
그래. 비가 좀 이따가 와라. 소리가 안 들릴 것 같다. 먹는 소리가. 아, 뜨거워.
입 뛰어, 천천히 먹어요.
와, 뜨겁네. 저게 근데 껐는데도 계속 끓고 있네. 아,
형, 국물 안 먹어도 되겠구만.
많이 먹어야지. 땀으로 많이 나온 게.
땀으로 다 떨어졌어, 이 국물에.
안 뚫어. <clears throat> 우리 형제들끼리 라면 먹는 게 맛있네.
뜨거운 게 호호호 불어먹어. <laughs>
이 신라면은 형제들이 아니라 누구라도 먹어야 맛있어. 신라면 사장님이 안 좋아하겠네. 형제들만 먹어야 맛있다.
아니, 작은 형 먹는 거 본 게 모질라겠는데?
아따, 오늘은 새소리, 빗소리 다 들리네.
국자는 안 갖고 왔어?
응.
<clears throat> 새우를 건져 먹어야지.
소리가 있었어.
숟가락.
새우는 뭐 건져 먹을 것도 없어. 야들이 조금 있으면 다 튀어 올라와.
아따, 빗소리 진짜 이거 너무 크게 나는지? 음. 아따, 맛있네. 뜨거워서 그지. 안 뜨거우면 막 정신없이 먹겠는데 엄청 뜨겁네. 옛날에 우리 이거 라면 먹을 때는 국수, 국수는 한 번 삶고 라면은 한두 봉 넣고 김치에다가 어머니가 몽땅 끓여주면 너희들은 이거 라면만 게리 먹었는데, 특히 막둥이가.
아, 난 먹기 싫더라고.
근데 아, 지금도 이 뭐야, 나는 라면에다가 국수를 좀 넣으면은 좀 맛있더라고. 더.
땀도 안 나네, 형수형.
생닭 먹고 골았냐? 왜 이렇게 땀도 안 흘린겨? 너 땀 나냐? 오, 동갑네.
우리가 고른 거 아니에요? <laughs>
야는 정상인갑다.
음, 아니, 어디를 봐서 정상이야. 나는 겨울옷 입었는데. <laughs> 겨울옷이요. <laughs>
우리 동네 이모가 이럴 때, 응, 한여름에도, 응, 긴팔 입고.
그러니까 겨울에도 땀이 안 흘린다는 건 그럼 네가 비정상이냐?
아니, 라면 엄청 남았는데?
아,
불기 전에 먹어요. <laughs> 뿌르면, 뿌르면 많아져, 이게.
맞아.
내가, <clears throat> 내가 잘 먹을 때는 열다섯 개까지는 못 먹어도 열두 개는 먹었는데, 참.
난 다 먹었는데, 이제.
근데
아유, 뜨거라.
아따, 이게 뜨겁네.
소두방 뚜껑이라든가 양.
큰 게, 야, 식대라네, 식대라냐.
철저하네. 우리 어렸을 때는 형, 그 소뚜껑이라고 하는 거 서두방 뚜껑이라고 했는데.
그러지, 호도방. 옛날에는 이걸로 발등 찍혀갖고 발가락 끊어진 사람도 많아. 지금이야. 그러지.
아, 엄마가 시집 와갖고, 여기 소도방 떨어져가지고 발 다쳤다고 안 그래요?
야, 처음 먹는 라면하고 지금 먹는 라면하고는 틀리다. 처음에 먹는 라면은 그래도 좀 한두 번씩 씹어야 되는데 이건 씹을 것이 없네.
많이,
그냥 넣으면은 쏙 들어가 버리네. 깨물 것이 없네.
아따, 땀 많이 나네.
아유, 이거 하우스에서 먹을 일은 아니다.
음.
<laughs> 이거 뭐, <laughs> 작물이나 하우스에서 키워야지. 이거 사람은 여기서 키우면 큰일 나겠다. 응? 아유, 바람도 안, 안 통하는 게 뜨겁네.
아유, <clears throat> 맛있게 좀 먹어. 아이고, 육수.
와, 뜨거워. 와,
이거,
와, 오래돼가지고 안 뜨거울 줄 알았더니, 와, 엄청 뜨겁네, 아직도.
뚜껑 전골류 이런 거 하면 안 식었구만.
이게,
다 먹을 때까지.
마,
아, 덥네.
아, 와, 땀으로 목욕이네.
아, 더워.
<clears throat> 아유.
와,
라면 한 젓갈 더 먹어야지.
많이 먹어.
국물 맛있냐?
응. 새우 들어가가지고,
국물이 시원해?
어,
아니, 새우가 살쪘어.
토실토실해요.
와,
이제 라면이 국수 됐네. 조금씩만 먹어.
아따, 잘 먹나. 많이 먹어야죠.
이, 이 정도는 먹, 먹어야지.
응? 이제 땀나네.
<laughs>
땀나네. 옷 벗어야 하는 거 아니야?
아,
아, 오늘 또 형제들 세 명하고 아, 라면 열다섯 봉 먹어봤습니다. 새우랑 넣어서 아, 국물도 시원하고 오늘 정말 맛있게 비 오는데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다음부터, 야, 다음부터는 비닐하우스에서 하지 말자.
새우, 새우 건져 먹어.
아유, 밖에 시원한 데서 먹어야지. 국물도 시원하고, 근데, 와, 먹으면 먹을수록 땀 질질 나네.
아. <clears throat>
어. 아, 아, 잘 먹었다, 진짜.